형아 이따 바꿔줄게.
어.
근데 주한이 오늘 경합 조금 영 아니야? 헤딩.
골은 맞지.
진짜 이런 데 농구장 하나 있으면
춘천에 그게 있는 것 같아.
천안에도 있어.
근데
뭐
실제 우리나라도 그래서
어제
윙백 아는 사람.
윙? 아, 좌윙? 윙백 우리 저기 다시? 아.
아, 이거 우리 내 친구야. 우리 주한이랑 내 친구.
지수 용병은?
지수용병?
저기 윙.
왼쪽 윙.
아. 아, 맞네.
윙백 벌려!
야, 근데 이거 옛날에 여기 한번 왔을 때 켰는데. 어. 어.
오우!
야, 주한이 여자친구 없어. 다행이다.
앞으로도?
어.
사장님 바꿔.
태연아 반대!
아니, 수환이 낭심 받은 거 아니야? 이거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벤치에 터놓고. 물?
영상아 나 물 좀.
윙백 벌려, 윙백 벌려.
윙백 라인 타. 윙백 라인 라인 라인.
승민아 더 뒤로 와.
라인 라인.
더 바깥으로 와, 바깥으로.
라인으로 가야 돼. 아니
아니.
뒤로.
사이드 라인.
근데 이젠 약간 좁혀도 되는데.
앉아 공 공 공!
승나가 공격할 땐 최대한 이쪽으로 붙어줘.
우리 쪽 공격이면 여기, 상대면
근데 사실 저렇게 축구 진짜 처음 하면 기죽긴 하는데.
우리 윙백 왜 안 뛰어?
그래도 주소 팔아가지고 여기 예약했어.
아,
아, 수비 잘한다.
아 지수 씨발 왜 이렇게 잘해.
반대쪽 벌려야지. 아이고.
아, 어?
아, 패스 좋았는데 잡나? 아이고.
지수 잘한다.
좀 더 뒤에 왔어야 됐나? 아니, 저.
애초에 지수 딱 돌았을 때부터 시작했어요.
아, 받을 준비.
원준이가 사이드 움직이면 또 제왕이거든.
나도 잘하더만. 와, 나이스.
승나 보여줘! 헛다리 4번! 에라이 씹새끼 그냥. 승리 맨날 남성 호르몬 지랄하면서 존나 푸시같이 하네.
아니야, 저거 일단 교체할 것 같아, 승민이.
너가 들어가.
내가
나 자코 뛰어야 돼.
아예 그냥 풀로 쉬고 하는 게 나아?
뭐 나 똑같아. 그냥 니 힘들면 내가 가고 너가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고.
나 좀 쉬어서 뭐라 가야지.
아이고.
압박이 전혀 없으니까 차라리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한준이 뛰거나.
이건 아니다.
상대 압박이 없으니까.
어.
늘 돌려야 돼. 상대 체력 빼놔야 돼.
그니까.
근데 우리가 패스 미스가 너무
태훈이한테 자꾸 줬더니 턴오버 나가지고. 하, 근데 진짜 이럴 때 턴오버가 제로여야 되는데 사실.
저 사람 풋사람 없지.
여유가 많은.
근데 오늘 저기도 미드가 몇 명 안 나왔나 보네. 볼 존나 안 돈다.
아, 상대?
어, 그 왼발잡이가 없네.
저 사람만 어떻게 하면 되냐. 중앙에 있는.
이제 이분?
지금
하하, 민서 개 느린 거 봐. 금방은 여유롭게 가로챌 만한 스피드였는데.
쟤도 교체해야겠네.
톱 원준이가 보거나 원준이가 윙 가고 저 윙이 톱 봐야 될 듯. 아니 지수 말고 저 왼쪽 윙.
오랜만에 온 친구.
저 용병이야. 지수 누군지 알아?
지지 가운데.
지수 잘하지. 딱 봐도 핑크색 아닌데? 초록 파란색. 키 크네.
그때 그 고량주랑 테라 말아 마시던 아,
나 그때 없어가지고. 그때 많이 먹었냐?
아니 그냥 호원이가 술자리 재밌게
어, 왜?
뭐 애들 와 뭐야 이게?
꼬랐어?
아, 뭐해. 아, 좀.
근데 진짜 매가리 없이 돌리다가 턴오버 당하고 골 먹힌다.
우리 셋 없어서 우리 전 쿼터 이겼지?
와, 근데 승능이 스프린트 한 번도 안 했는데 무릎 잡네. 너 어디에 앉으나? 아, 물 먹으러 나온 거구나.
아, 물 마시러. 화이팅!
근데 원준이랑 내가 없으면 공격은 일단 0이야. 사이드 움직임이 너무 없어.
어. 한준이 좀 뛰는데 승능이가 약간 안 돌아서 그런.
근데 한준이도 진짜 개빨랐는데 옛날에.
멈췄으면 안 되는데.
고등학교 때는 한준이가 원준이보다 빠르지 않았냐?
나보다 빠르긴 했어.
그러니까 다 약간 스프린트? 아닌가?
순수 달리기는 진짜
그니까. 하지만
그냥 저 사람만 조심하면 돼.
쟤랑 지금
이거
아, 고량주 테라 존나 맛있겠네.
오늘 수업 있어?
나 밤에 있어서 먹으면 먹고 가려고.
지난주도 맥주 마시고 갔잖아.
그때 너
아, 나 오늘 나 그날 안 취했어.
아, 진짜로? <laughs> 그날 많이 먹었어?
아니 빈속에 땀 흘리고 빈속에 먹으니까
맞아. 그리고 어
소주도 먹었냐 그때?
그때 그 양준혁이 자기는 소주밖에
나랑
아, 맞네.
안 먹는다.
아, 근데 그날 첫 잔 지렸는데 역할맥.
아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간만에 먹은 맥주 중에서 제일 맛있다.
아, 그리고 얘네 더 마셨어.
그러니까 약간 아저씨가 되어가는 거야.
나 진짜 맥주 존나 땡긴다.
그러니까 맛있다는 생각이 존나 들어.
자 다시.
성능이 나쁘지 않다. 근데 힘들어하는 거 족같네.
나는 원래 축구가 새거 신으면은 좀 아픈가?
아,
응. 조금 더 당겨야 쟤는 이미 몸을 돌리고 있어서
아 그치.
뭐 이렇게 안, 열어서 안 받아도 몸이라도 이렇게 해야 몸이라도 해야
아 몸이라도 발은 이렇게 되니까.
근데 진짜 명서 공하고 좀 더 친해져야 약간 앞을 보고 공을 끌어갈 수 있어. 하야 씨발.
태훈이 바닥보기 바꾸자.
<laughs>
태연이가
그냥 중앙축구.
뭐야? 공하고 친해지라는 게 약간 그
약간 공을 안 보고 조금 간수를 할 줄 알아야 주변을, 나도 아직 주변을 잘 보진
단순을
약간 펜 돌리기도
못하는데. 아.
안 보고 하는 것처럼.
안 보고 하잖아.
와, 그냥 주원이가 샌드백이네. 약간 내가 요즘
제율 안녕.
그냥 혼자 한 30분 정도 공 갖고 논단 말이야.
근데 너 진짜 급격히 늘고 있어.
근데 조금 좀 느는 것 같아.
한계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 30분씩 하니까 좀 늘더라.
근데 네가 옛날 선호보다 성장세가 빨라.
야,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다리.
위험하다.
이거 바로 교체할게요. 아, 잠깐만. 원준아.
고생했다 성훈아.
근데 이너지 안 한 게 어색하지.
에이, 나약한 소리. 이렇게 쭉 나와서 가을까지 하면 이제 그게 남자야.
고생하셨습니다. 있잖아, 그래도 재밌지?
목이라는
어, 진짜. 너무 늦게 바꿨다. 아니 아니.
일단 감독님 먼저 주장
내가 갈게.
라이트 윙?
라이트 백.
백.
아, 나이스 마무리! 와, 나이스. 좋다. 와! 나이스! 아니야? 누구야? 누구야? 내가 더 못 잡으면 어떻게 이기지? 힘들어가지고. 아, 나이스! 아, 나이스 태훈! 좋아! 아이고, 씨. 너무 빨라. 나이스!